요즘 젊은 친구들이 돈이없어 데이트도 안 한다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또 경기 침체로 술집도 회식도 안 갈 만큼 기본 생존 소비를 뺀 모든 소비 활동이 줄어들었다며 큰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이번 정부에서 나눠준 민생 쿠폰이 조만간 경기를 활성화시킬 것이라며 경기 회복을 기대한다 합니다. 이런 뉴스를 보고 웃어야 할까요? 화를 내야 할까요? 십오만 원짜리 쿠폰만 있으면 경기 회복되는 걸 왜들 진작 몰랐을까요? 그동안 경제학자나 정책개발자들은 민생 쿠폰 같은 기발한 생각도 못하는 바보들이었네요. 반기업 정책으로 기업들의 경쟁력과 수익성을 망가뜨려 결국 노동자들의 일자리를 사라지게 해서 이제는 십 년, 이십 년 장기로 일할 수 있는 제조업이나 산업기초 업종들이 거의 다 사라지고 고작 있어봐야 파트타임 아르바이트 밖에 할 수 있는 일할 곳이 없는 한심한 나라를 만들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강성 노조일까요? 사회주의 민주당일까요? 아니면 좌편향 방송사와 언론들일까요? 아니요, 아닙니다. 이들을 지지하고 투표한 쓰레기 좌파들입니다. 이러면 바뀔 줄 알았다. 나도 해외여행 가고 좋은 호텔에서 묵는 생활을 하고 싶었던 것뿐이다. 나는 투표만 했지 정치에 참여하진 않았다라며 나중에 발을 뺄 놈들 말이죠.